안녕하십니까. 재팬스쿠버닷컴 운영자 이경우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광어 손질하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광어가 한 마리 있는데요. 우선 이 아가미 쪽에다가 칼을 넣어서 피를 빼줘야 됩니다. 이렇게. 자, 앞쪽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피를 빼줍니다. 이렇게 하는 거는 이제 심해진다 그러죠. 그 다음에 꼬리 부분, 꼬리 부분도 여기 보시면은 이 등 쪽, 이 뼈가 지나가는 부분, 여기다가 칼을 대시가지고 한번 칼을 찔러서 피를 빼주시고, 자, 이렇게 하셨으면은 이제 미끈미끈한 점액을 한번 긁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아가미 쪽에다가 왼 손가락을 넣으셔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면은 광어가 어, 요동치더라도 고정이 됩니다. 여기서 칼을 넣어서 옆구리 지르름 쪽으로 자르셔서 내장하고 같이 빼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안쪽 등 쪽에다가 칼을 넣어서 피, 피 덩어리를 한번 긁어내 주시고, 자, 이렇게 물기를 한번 닦아내 준 다음에 이 꼬리 쪽에 아까 칼집 냈던 꼬리 쪽에다가 이렇게 칼을 넣어서 이렇게 움켜쥐어서 고정을 시켜주세요. 고정시킨 다음에 이 칼을 넣는데 칼이 평행, 평행이 되게끔 광어를 살짝 누르시면서 쭉 밀어주세요. 그 다음 반대편도 칼을 돌려가지고 끝까지 밀어주시고 한번 뒤집어서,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뜨는 방법이 있고, 다섯 장 뜨기는 여기 보시면은 가운데 선이 있습니다. 이 선부에다가 칼을 넣어서 넣은 다음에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칼을 넣으셔가지고 엔가와 사이 쪽으로 칼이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앞쪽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놓으시고 칼을 밀어서 찔러주세요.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재로 누르셔가지고 칼을 약간 누르시면서 꼬리까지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다섯 장 뜨기. 그 다음에 이 반대편도 대박칼을 넣으셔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. 여기 엔가와까지 칼이 들어간 다음에 여기서 삼 센티미터 정도에서 칼을, 대박칼을 밀어 넣어주시고 가재로 누르신 다음에 머리 쪽으로 칼을 돌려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 세장뜨기는 여기서 칼을 이렇게 넣으시, 엔가와 쪽으로 개발을 넣으셔가지고 여기 엔가와 사이에다가 손으로 집으세요. 이때 이 살에다가 손을 짚게 되면은 이 살이 물러지니까 엔가와 사이에다가 칼을 손을 집으시고 칼을 약간 제끼듯이 이렇게 하셔서 칼이 어느 정도 들어가면은 여기 가운데 뼈 쪽에다가 칼이 닿습니다. 이때는 칼 날을 약간 제껴 올려서 집어넣은 다음에 여기서 다시 꼬리 쪽으로 쭉 당겨 내려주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하면은 세장뜨기. 자, 그 다음에 이 가운, 가운데 지아이 부분을 이렇게 도려내시고, 여기도 약간 치켜 올리듯이, 칼을 치켜 올리듯이 해서 뼈 부분을 제거해 주시고, 이쪽에도 지아이 부분을 한번 도려내시고요. 자, 이때 생선 비늘이 살에 서로 안 붙게끔 살이 서로 겹쳐지게끔 놓으시고, 자, 이쪽에 마찬가지 이것도 치켜 올리듯이, 자, 이렇게 오롯이를 하신 다음에 꼬리 쪽에서 칼을 밀어서 머리 쪽으로 해서 이 정도로 이렇게 잡으시면은 광어가 고정이 됩니다. 여기서 칼을 깊게 넣어서 십오 도 각도로 세우신 다음에 앞쪽으로 쭉 당겨주세요. 꼬리 쪽에서 칼집을 한번 넣으신 다음에, 자, 여기서 광어 껍질을 이렇게 움켜쥐세요. 이렇게 움켜쥐야 광어가 안 미끄럽고 당겼을 때도 깨끗하게 잘 벗길 수가 있어요. 또 마찬가지 이렇게 움켜쥐어서 쭉 당겨주세요.